안녕하세요. 주식수중 레전드TV입니다. 어저께 미국 증시가 급등을 했었죠. 제가 얘기한 대로 우리가 휴장인 날 좀 이렇게 내려오고, 그리고 하기 전날인 어제 이렇게 급등하면은 정말 좋겠다라고 했는데 그대로 움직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까지는 안 내려왔네요. 그래서 단기간에는 우리나라 증시에는 호재가 몇 가지가 있어서 좀 안정적인 흐름이 나올 수는 있을 거는 같습니다. 근데 아직은 안심하기는 이른 차트 흐름이거든요. 지금 보면은 여기까지 올라오기 전까지는, 이 21선 탈환하기 전까지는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라는 거, 이렇게 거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아직까지는 안심하기는 이르다라는 거, 지정학적 리스크는 언제든지 이렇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. 그거 참고하시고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오늘 급등하겠죠? 일단 한 561선 여기 탈환을 해줄지는 모르겠지만 여기까지는 올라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. 요거는요. 그래서 여기 다시 탈환을 하면 요 박스권 여기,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여기 요 꼭지점 있죠. 여기를 좀 올라서는 흐름이 나와야지 안정적이라는 거. 그거 요 하락 파동이 아직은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다는 거. 요렇게 고개를 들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좀 안정적입니다. 그거 참고하세요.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일단은 다시 여기 21선 위로는 올라올 것 같고요. 여기 요 박스, 요 5일선까지 다시 올라오는 흐름으로 이렇게 와야지 이 박스권 계속 유지 중으로 갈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이슈는 고비는 넘겼지만 안심하기는 이르다 이고요. 일단은 미국 FOMC 그때 금리 인상이 어떻게 결정이 되는지에 따라서 조금 그 이후에 조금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거 보시고요. 원유값이 급락을 해가지고 일단은 전쟁이 소강 상태로 된 겁니다. 근데 끝난 건 아니다.
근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전쟁 관련주들은 좀 끝물이 보인다. 고점 신호가 좀 보여서 그때 반 정도는 매도를 하셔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. 또 하나 이슈는 이제 저도 새벽까지 좀 봤었는데 윤석열 당선인이 당선됐죠. 후보가 당선됐죠. 일단 오늘 단기적으로 뭐 덕성이나 뭐 이런 것들, 인물주들은 오늘 만약에 급등해서 시작하면 오늘 마지막 빠져나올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오늘 수익 보고 나오시기 바랍니다. 인물주는 위험하고요. 이제 공약 관련주로 이제 봐야 될 것 같은데, 주식하는 사람들은 참 주식 양도세 폐지가 정말 호재인 거죠. 주식 양도세를 만약에 실행을 하게 된다면 우리나라 주식 할 거리가 없습니다. 굳이 우리나라 주식 할 거리가 없고 미국 주식으로 다 가죠. 전 세계의 그 시장을 움직이는 것이 미국이고, 그리고 미국은 물적 분할이나 이런 걸 못하기 때문에 악재가 그만큼 적습니다, 이게. 그리고 상승하는 흐름도 꾸준하고요. 그러면서 안정적이라는 거죠. 아마도 주식 양도세가 하게 된다라 그러면 우리나라 큰 손들은 다 아마 빠져나가지 않았을까. 우리나라 증시한테는 정말 좋지 않은 영향이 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지금 가장 좋아하는 공약은 이거인 것 같습니다. 이거 주식 양도세 폐지 였던 것 같고요. 윤석열 당선인의 가장 또 수혜주로 볼 수 있는 거는 원전입니다. 원전. 원전을 탈원전 정책을, 아, 탈원전 정책이 아니라 원전을 회복을 시키려고 하고 있죠. 그래서 원전 관련주들이 아마 역시나 강할 것 같고요. 방산주들이 또 강할 것 같습니다. 국방력 강화, 뭐 사드 배치 이런 걸 한다 그랬었죠. 전쟁으로 인해서 갑자기 급등을 했기 때문에 요거는 그렇게 급등할 것 같지는 않고요. 전쟁이 소강 상태라서 이게 만약에 내려오면 요거는 장기적으로 이렇게 우상향 추세로 가니까 요거 조정시 매수 기회입니다. 요거 방산주요. 그리고 리오프닝 관련주들 아마 방역수칙 완화 이거를 아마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리오프닝 수혜주들 좀 보셔야 되고요. 특히 제가 말씀드렸던 뭐 화장품, 에스테틱 요것들도 중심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.
그리고 디지털 경제 한다 그래서 뭐 AI 관련주들 갈 것 같고요. 그리고 건설주들 갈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이제 고속도로 철도 지하화 관련주들도 조만간 움직이겠죠. 그리고 이거는 공통적입니다. 뭐 일자리하고 교육 관련주들은 대통령 공약에서 빠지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요것들도 조금 움직임이 있을 것 같고요. 그 특이한 거는 원격 의료를 조금 하겠다라고 공약을 내세운 것들도 있는데 요거 관련주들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조금 편안하게 시장을 맞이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안심하긴 이르다라는 거 생각하시고 오늘도 성투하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